아이유의 다섯 번째 정규 앨범 라일락은 성숙해진 감성과 다채로운 시각이 돋보이는 앨범으로 수록곡 전곡이 차트에 오르는 기염을 토하며 대중들의 끊임없는 사랑을 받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이유입니다. 반갑습니다. 골든디스크에서 저에게 또 오늘 제가 새해 첫 스케줄인데 이렇게 의미 있는 상을 주셔서 너무 기분 좋게 한 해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데뷔하고 나서 골든디스크를 여러 번 출연했지만 앨범 본상을 받은 거는 이번이 처음이라고 해요. 그래서 제가 남은 처음들이 아직 이렇게 많다는 게 저를 굉장히 설레게 하는데 제게 남은 모든 처음들을 우리 유애나와 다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. 앨범 만드는데 큰 도움 주신 모든 음악가분들, 그리고 저희 회사 이담 엔터테인먼트, 그리고 아이유 팀 분들 너무너무 트로피를 들고 했어야 되는데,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저희 co-producer 이종훈 작곡가님, 이번에는 저에게 되게 의미 있는 앨범이었던 만큼 묵묵히 서포트 해주셨는데 덕분에 정말 행복한 앨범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이게 굉장히 무겁고 의미 있는데 잘 간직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
Golden Disc Award. Best Album, NCT Dream.
하나, 둘, 셋.
So NCT! 안녕하세요, NCT입니다. 네, 저희가 첫 정규 앨범 맛 Hot Sauce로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본상을 받게 되었는데요.
네, 저희 애정이 담긴 첫 정규 앨범으로 좋은 상 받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큰 사랑 보내준 팬 여러분들, 시즈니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
네, 저희의 음악으로 많은 분들이 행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올해도 더 좋은 음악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드릴 수 있는 NCT DREAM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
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